네, 안녕하세요. 렉시온 코리아입니다. 현재 렉서스 엔엑스 이천십칠 년형 차량에 지금 저희 렉시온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설치를 하였고요. 이 고객님께서는 기존에, 어, 타사 안드로이드 모니터 제품을 이미 설치를 하신 고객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제품을 설치하기 전에, 어, 부팅 속도를 한번 측정, 측정을 해보기 위해서 한번 미리 촬영을 해두었고요. 그리고, 어, 모든 장착이 끝나고 기존의 모니터를 탈거를 하고 저희 모니터를 설치를 한 다음에 그리고 부팅 속도를 한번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비교 결과를 지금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문을 열고요. 예, 스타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동시에 부팅 로고가 떴고요. 유아이는 약간 다릅니다. 서로 예, 다른 게 보이시죠? 회사가 구분됩니다. 왼쪽이 저희 안드로이드 모니터고, 그리고 오른쪽이 타사 안드로이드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자, 저희 모니터는 이미 이제 부팅이 완료됐고요. 그리고 부팅 후 내비 자동 실행에 따라서 티맵이 자동 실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와이파이도 다 연결됐고요. 자, 그런데 타사 안드로이드는 아직도 지금 부팅 중에 있습니다. 자, 이제 부팅이 다 됐고, 자, 연결된 내비로 또 넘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상당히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그 부팅 속도의 차이가, 어, 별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제 매일같이 차를 이제 타야 될 고객님께서는 이 부팅 속도가 느려지면 느려질수록 되게 엄청나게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안드로이드 모니터와 타사 안드로이드 모니터 비교 영상을 보셨습니다. 어, 제가 육 개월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저희 제품보다 빠른 그런 제품은 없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가 설치한 이후로 상당히 안정적으로 지금 제품이 작동되고 있고, 어, 무엇보다, 음, 성능이 가장 뛰어난, 어, 모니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 안드로이드 모니터와 타사 안드로이드 모니터의 부팅 속도 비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